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올입니다. 오늘은 저 얼굴보다는 목소리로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는 프레쉬앤고 텀블러고요. 저는 라임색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거는 아소부 브랜드고요. 아소부는 캐나다 drinkware 브랜드로 텀블러나 머그, 커피메이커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하네요. 이 텀블러는 이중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어서 보온이나 보냉력이 아주 뛰어난 텀블러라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 에어펌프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요거를 막 터치를 하고 약 15회 이상 누르면 내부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기능이 있어서 텀블러의 내용물을 좀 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하는데 에어펌프 덕분에 조금 더 신선하게 마실 수 있다는 장점이 마음에 들었고요. 그래서 이 텀블러 덕분에 일단은 디자인도 너무너무 예뻐서 이 텀블러로 자주 주스나 스무디를 만들어서 밖에서도 사 먹지 않고 제가 직접 만든 홈메이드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뿌듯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아소부 프레쉬앤고 텀블러 보여드려봤고요. 여러분 그럼 안녕!